건물이 직선적이고 심플한 것 같은데 조각 같은 조형미가 있습니다. 아래는 붉은 벽돌로 해서 주위에 오래된 건물과 어우러지게 했고요. 상부는 밝은 톤이라 주위보다 높게 솟아있지만 튀지 않고 하늘과 어우러지는 게 포인트입니다. 부산 달맞이길에 있는 에케라는 건물인데요. 독일어로 모퉁이라는 뜻입니다. 모퉁이 기준으로 무려 한 층이 차이 나는 독특한 건물입니다. 부산의 달맞이길, 서울로 치면 한남동이나 성수동과 같은 곳인데요. 이곳에서 행복작당 이천이십오 부산 본점이 진행돼서 와봤습니다. 건물 일, 이 층에는 빈티지 가구, 소품, 그릇 등을 파는 아기자기한 가게들이 있고요. 삼, 사 층 스테이 공간에서는 팝업 전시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세탁기 문 열어줘.
이제 양손에 세탁물 들고 있어도 입으로 문 여는 시대가 왔습니다. 요즘 이거 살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 저도 타워형 세탁기 사용하고 있는데 일체형 세탁 건조기가 자꾸 눈에 밟히더라고요. 일체형은 공간 높이가 낮아서 위에 선반 놓거나 물건을 둘 수 있어 공간을 더 넓게 쓸 수 있고요. 출근할 때 세탁기 돌려놓으면 퇴근할 때 건조까지 다 되어 있으니까 직장인이나 맞벌이한테 정말 최고입니다. 특히나 여름에는 빨래를 자주 해야 냄새 안 나는데 주말 기다리지 않고 평일에 소량씩 할 수 있어서 장점이에요. 또한 세탁이 끝나면 알아서 자동으로 문 열어주고 송풍으로 내부 바람을 빼주기 때문에 다시 꿉꿉해질 걱정도 없습니다. 일체형 최초로 건조 용량이 십팔 킬로그램나 되기 때문에 이불 빨래도 훨씬 빨리 되고요. 쾌속 코스로 돌리면 칠십구 분 만에 세탁 건조가 가능합니다. 무엇보다 에이아이가 세탁물 종류나 무게, 오염 정도를 파악해서 최적화된 빨래를 해주기 때문에 더러운 빨래는 더 깨끗하게 해주고 에너지 효율도 높여줍니다. 냉장고 문을 열어줘. 이렇게 말 한마디로 냉장고 문을 열 수도 있고 문 아래를 살짝 터치만 해도 자동으로 열려서 아이도 쉽게 문을 열 수 있습니다. 커다란 스크린이 먼저 눈에 들어오는데요. 요리하면서 이렇게 행가집을 볼 수도 있고요. 물론 음악도 들을 수 있습니다. 냉장고 위에 보면 카메라가 하나 달려 있는데요. 식재료를 넣고 뺄 때마다 이렇게 자동으로 인식해서 스크린에 보여주고 여기서 유통기한 설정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인식한 재료를 바탕으로 요리 레시피도 제안해주기 때문에 냉장고만 바꿔도 식탁이 건강해질 것 같습니다. 여름에 집에서 하이볼 많이 드시잖아요. 냉장고에 물만 넣어주면 이렇게 동그란 위스키볼 아이스를 자동으로 만들어줘서 이 부분도 굉장히 좋더라고요. 물론 각얼음도 만들 수 있고요. 여기가 원래 스테이라고 했잖아요. 저는 호텔 정도의 크기일 줄 알았는데 방마다 차이는 있지만 거실도 정말 넓어서 집 같은 느낌이고요. 가구들이 전부 빈티지라 따뜻한데 비스포크 가전이 믹스 매치로 들어가 있어서 저도 기회가 되면 한번 묵어보고 싶다고 생각했습니다.
파란 체크 무늬만 봐도 알 수 있는 침대, 헤스텐스입니다. 스웨덴 왕실에 들어가는 백칠십 년도엔 침대 브랜드인데요. 침대라고 하면 보통 라텍스나 메모리폼 같은 소재가 먼저 떠오르잖아요. 헤스텐스는 말의 꼬리인 말총을 사용해 침대를 만듭니다. 말총이라고 하면 말의 갈기나 꼬리에서 나온 털을 말하는데요. 예전에는 쇠로 된 갑옷 안에 말총으로 된 옷을 입었다고 해요. 그만큼 통기성이 좋고 내구성도 좋은 재료라고 합니다. 말총은 바이올린과 같은 현악기의 활로 사용될 정도로 길고 뻣뻣한데요. 이걸 그냥 쓰는 게 아니라 가공 처리를 해서 천연 스프링처럼 사용하고요. 그래서 누워보면 구름 위에 누운 듯 포근하고 편안한 느낌이 강점입니다. 이건 대표 모델인 이천 티인데요. 아래 보시면 침대 프레임이 따로 없고 베이스 매트리스의 다리가 바로 연결된 것도 특징입니다. 달맞이길에 있는 헤스텐스 매장에서는 사전 신청자분들을 대상으로 singing bowl 명상 테라피 세션이 열렸는데요. 헤스텐스 침대에 누워서 singing bowl이라니 불면증 있던 분도 코 골면서 잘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이 소파는 라마까사의 제품인데요. 누볼라라고 이탈리아의 맑은 하늘을 모티브로 디자인한 소파인데 구름 같은 몽글한 텍스처가 돋보입니다. 겉으로 보기엔 푹신해 보여서 엉덩이가 푹 꺼질 것 같지만 고밀도 폼이 들어가 있어서 탄탄한 느낌이 납니다. 이건 피온이라는 소파인데요. 모란 꽃잎을 형상화하여 만든 소파라고 합니다. 등 쪽과 사이드 쪽 쿠션을 보면 꽃잎처럼 레이어로 되어 있는데요. 이게 붙어있는 형태가 아니고 하나씩 분리가 되는 형태라서 아이들이 앉을 때는 쿠션을 여러 겹 겹쳐서 시트를 짧게 만들고 깊숙이 앉고 싶을 때는 쿠션을 빼고 시트를 길게 만들어 앉으면 됩니다. 친환경 소재이고 난연 처리도 되어 있어 안심이고요. 옆에 있는 사이드 테이블도 대리석과 가죽의 조합이 유니크해서 예술적인 터치가 인상적이었습니다. 라마까사를 유통하는 넥시스 엠포리움에서는 모모스의 커피 클래스가 열렸는데요. 명품 매장에서 좋은 가구 구경하면서 정말 맛있는 커피 한 잔이라니 너무 부러웠습니다. 그 외에도 아기자기한 소품들도 많았고요. 작가님과 콜라보한 공간부터 재미있는 collecting 섹션까지 다양한 볼거리가 많아 시간이 가는 줄 몰랐습니다. 부산에서 이십 년 된 수입 가구 편집샵 엠포유도 다녀왔는데요. 규모가 상당히 크더라고요. 카시나, 몰테니아엔씨, 피암, 페르몹, 놀, 보날도 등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브랜드들이 많았고요. 규모가 큰 만큼 공간별로 curation이 잘 되어 있고 컬러 매치도 잘 되어 있어서 인테리어 고민일 때 한 번씩 가서 보시면 영감을 많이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부산 행복작당 오늘은 아주 일부만 보여드렸는데요. 다음에는 현장에 직접 오셔서 눈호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You send me dirty memes, I steal your sweatshirts. You keep me laughing till we're crying and our sides hurt. Call you at midnight, I know you're still up. Watching T V and spilling tea until the sun's up. You're one of a kind, one of a kind. And I'm glad you're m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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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ne. I'm so glad you're mine. You always know my jokes before I say 'em. You say hello, I know exactly how your day's.